오늘은 맨날 간장에 졸여서 먹지 맘맛이라고 진짜 기가 막힌 요리를 가져왔어요. 요건 미니 새송이버섯이에요. 큰 새송이버섯을 잘게 잘라 사용하셔도 상관없지만 귀찮죠? 마트에서 잘 자란 녀석들 보이면 얼른 집어오시지 말입니다. 요거 물에 헹궈 물기 좀 빼서 600g 정도 준비해 놓으시면 사실 거의 다 된 거나 다름없는 간단한 요리라고요. 여기에 일단 양파 반 개 정도 잘게 다져주세요. 요거 좀 넣어주면 달달한 감칠맛이 업그레이드되어 좀 더 맛있어요. 향에 민감하시다면 마늘 두서너 개 잘게 썰어 더해주시겠어요? 뭐 다진 마늘도 크게 상관없긴 한데 통마늘이 훨씬 향이 좋으니 있으시면 바로 썰어 사용하세요. 자, 이제 후라이팬에 버터 100g을 좀 녹여주실게요. 불이 세면 버터 안에 유당이 눌어붙어 타버리니까 중약불로 작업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여기에 다진 양파를 넣어주시는 거죠. 그 다음에 불을 중불로 조금 올려주신 후 볶아주시면 되거든요. 어우야, 뭐 버터에 양파만 볶았는데도 맛있는 냄새가 진동하니 이거 기대치가 너무 올라가는 거 있죠? 양파가 투명하게 볶아졌으면 준비해둔 미니 새송이버섯 전원 입장. 불을 좀 더 세게 올리고 볶아주시는데 버섯에서 나오는 수분이 거의 날아갈 때까지 신경 좀 써주셔야 해요. 졸이듯 볶다 보면 물이 다 사라지고 버섯이 노릇노릇해져요. 요때 썰어놓은 마늘 넣어주시는 거예요. 마늘이 볶아지며 향이 슬슬 바뀌거든요. 요때가 바로 냄새로 취하는 구간입니다요. 이미 맛있는 것들로 범벅된 버섯은 크게 양념할 게 없어요. 간단하게 소금과 후추만으로도 충분하답니다. 겉은 쫄깃쫄깃 속은 촉촉하니 씹는 맛이 기가 막혀요. 지금 이 순간 여긴 우리 집 부엌이 아니요. 어디 근사한 레스토랑이 되어버렸지 말입니다. 반찬으로든 안주로든 뭐든 들어와 들어와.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한 끼 뚝딱 행복하세요.